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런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성경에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다면 생명은, 영생은 하나님에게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을 이 부분으로 확대해서 해석하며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마귀는 사망을 가져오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는 걸 기뻐할까요? 죽는 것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죽지 마시고 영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에, 죽지 않고 영생하기를 원하는 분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에, 좀 시원찮아요. 죽지 않고 영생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오른손 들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라 했습니다. 마귀가 왔다 하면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죠. 생명을 뺏어가는 일을 하죠. 오늘 성경 말씀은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내용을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는데 인간에게 왜 죽음이 들어왔습니까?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마귀의 유혹을 받아 범죄함으로 타락해서 사람 가운데 죽음이 들어왔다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 이 죽음이라고는, 이 죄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트로 되어 있는데, 아버지가 죄 지은 것을 아들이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한 질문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가 만드는지 모르게 옛날부터 계속 내려오는 것을 proverb, 속담, 구도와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런 속담이 생겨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어떤 속담을 만들었느냐 하면요, 십팔 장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미뇨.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더니 아들이 저쪽 있었던 놈이 아이고 이빨 시어 하는 게 어찌미뇨. 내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미국에 있는 큰아들이 아버지 신포도 다 드셨어요. 나 이빨 시어서 아주 죽겠네요. 이렇게 하겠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속담이 어찌미뇨? 하고 질문하십니다. 삼 절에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멘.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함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우리 인간에게는 어쨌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고 선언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만 잃어버린 생명을 되찾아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그 세상 사람들은 이게 안 믿어지죠. 그런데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죄범한 인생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본성은 어떤 것입니까? 십구 절, 이십 절을 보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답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비의 죄를 담당치 않겠느냐. 꼭 아버지가 죄진 거 아들이 책임져야 된다는 말이죠. 아들이 법과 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정녕 살려니와. 하나님께서는 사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여기 뭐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살려니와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겠느냐, 계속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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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씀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세상 속담에는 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아들이 닮는다. 그래서 모전 여전이라고 그러죠. 또 어머니가 이제 그 딸을 닮는다. 그래서 어, 아노하하다카라 고노무스메 하는 이런 고도화자 속담이 일본에도 있죠. 한국에도 있고. 그다음 미국에도 있습니다. Like father, like son 그럽니다. 그에 비해 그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몇백 년, 몇천 년을 두고 속담이 만들어졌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는 그것이 옳으냐 이거죠. 옳지 않을 수도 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면 아비의 죄가 삼, 사 대까지 영향력을 끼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가 죄졌기 때문에 대신 아들이 죽어야 한다. 이런 말씀은 없거든요. 그래서 영향력은 있지만 성경은 죄 지은 영혼이 죽음을 당하리라. 다시 말해서 아버지가 죄를 지고 잘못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들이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면 그 영혼은 살리라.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너희들이 속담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을 우롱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하고 하나님을 너희들이 마음대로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라 하는 아주 추상 같은 명령이죠.
민수기 십육 장에 가면요, 에, 아주 유다지파의 위대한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딱 지도층에 있는 사람의 힘을 합하기 위해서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는 사람하고 우리 한번 거사를 일으킵시다. 역모를 하든지 해야지. 그 모세 집안에서 다 해먹고 말이야. 아주 못 살게 다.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 여기 붙어라 했더니 각 도지사, 군수하고 시장들 해가지고 이백오십 명이 다 늘어붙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라가 이제 뒤집어지게 생긴 거죠. 하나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이놈들 내가 세운 하나님의 종을 너희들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다 하고 땅이 갈라져가지고 다 그냥 생매장을 시켜서 죽여버리시게 되죠. 근데 거기에 붙은 백성들도 있습니다. 어, 촛불 집회하고 하고 이런 사람들. 만 사천구백오십사 명이 죽임을 당하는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민수기 십육 장의 중요한 내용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원하는 내용은, 그런데 그 와중에 고라의 아들들, 일본 말하면 고라노 고라가, 고라고라가, 이 아들들이 딱 보니까 지 애비가 잘못됐거든요. 기도도 안 하고, 응? 말씀도 안 읽고, 별로 신앙생활은 열심히 안 하면서 그냥 정치에만 관심 있고 말이야, 맨날 불평하고 이 지랄을 했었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아버지 따라갔다 나도 죽을지도 모른다 해가지고 그 시장, 군수, 뭐 도지사 할 것 없이 다 늘어붙어 따라가는데도 아들들은 안 갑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가 옳게 하지 우리 아버지가 틀렸다 하고 모세한테 딱 붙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습니다. 역모를 일으키려고 하더니 이백, 뭐, 이제, 뭐, 백성들까지 하면 만 사천구백오십삼 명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이 얘들만 살아남으니까 아버지, 어머니 다 죽고, 온 다 일가 친척들 다 죽고, 요 아들들이 딱 살아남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갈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둬주십니다. 나중에 어디 가냐면 다른 사람들이 건드리지 못하는 성역이 있습니다. 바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봉사하도록 했습니다. 성전 안에 들어가서 봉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이냐면 고라자손이라고. 그래서 시편의 중간 부분에 보면 고라자손, 고라자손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 고라자손의 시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게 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계속해서 고라자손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찬양을 담당하는 성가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역사를 생각하게 될 때 애비를 잘못 두어도 더 잘 되는 집안이 있을 수도 있다. 하나님 말씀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죄범한 영원히 죽는 것이지 회개한 사람은 산다. 아멘. 그러니까 어, 가문에 흐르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 뭐 이런 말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아시겠습니까? 우리 집 가문은, 우리 가게는 대개는 저주받고 이런 집이니까 뭐 이렇게 하지 말라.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날로부터 그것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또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으로 좀 돌아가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죽지 않고 사는 길이 있다 하고 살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죽는 길과 사는 길이 여러분에게 구분이 된다면 어디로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죽는 길이 뻔히 보이는데 거기로 가고 싶은 사람 계십니까? 아니죠. 사는 길이 보이면 거기로 가고 싶어서 가는, 우리 천국이 보이기 때문에 천국 가려고 하는 거 여기 오신 거 아니에요? 지옥 가려고 할 것 같으면 여기 오실 필요 없어요. 괜히 애쓸 필요 없어요. 지옥 가기로 작정한 사람 같으면 그냥 가시면 돼요. 그냥 가시면 돼요. 노력할 것도 없이 그냥 가시면 돼요. 우리 다 천국 가기를 원하는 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살고 또 여기도 살고죠. 우리 사는 걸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악인의 자식으로 태어나 죄 가운데 출생하고 죄 가운데서 성장하고 죄 가운데서 살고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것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된다. 왜? 의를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 행한 의로 인하여 살리라. 그러니까 이제까지 지었던 모든 죄가 의를 행하게 될 때 기억함이 안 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기억을 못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기억을 못하시면 사람들은 가끔 기억해가지고 쟤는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도둑질했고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뭘 했고 첩질을 했고 오입질을 했고 뭐 더러운 것만 다 무슨 저런 새끼가 와서 뭐 한다 아, 이렇게 하거든요. 어떤 사람들 옛날 것만 갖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은요, 우리 저 조광도리에 우리 교회에 있을 때 어떤 분이 대표 기도하는데 딱 보니까 옛날에 자기 돈 떼먹고 도망간 놈이 대표 기도를 하고 있더래요. 이런 놈들이 대표 기도하면 이게 교회가 뭐냐 하고 시험이 들었다고 그래요. 그때 떼어먹은 거지 지금 떼어먹은 게 아니잖아요. 떼어먹은 거 갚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지만 지난 일들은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려고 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머리 좋아해요? 근데 왜 이렇게 사셔? 하나님께 맡기자면 하나님이 내가 기억 안 난다 그러면 못 이기는 척하고 아멘 하라니까요. 아멘. 그럼 의가 뭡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몇 사람도 없다? 하나도 없다. 그럼 이제 우리 이제 갈 길이 없네요. 의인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 십, 네? 그쵸? 이게 보통 역사가 아니에요. 의인은 하나도 없는데 예수 안에 들어가면 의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살 길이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구약성경 아주 힘든 에스겔서이지만 완전히 복음이죠. 복음 중에 복음이 여기 들어있는, 살라는 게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게 만드는 거예요. 살리려고, 죽은 사람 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밖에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무덤에 가서 사람 살려내봐요, 여러분이. 죽은 사람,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죽은 자식 불알 만진다고 살아나요? 안 살아나요. 이 살리는 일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데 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을 제시하는데도 안 믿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길을 알고 이제 그 제시하니까 너무 좋죠. 하나님은 죄 때문에 죄의 삭, 죄의 결과가 죽음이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인생을 향하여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여 죽음을 가져와 다 죽게 만들었지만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죄를 다 대속함으로 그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에게는 의가 되게 하셨다. 그 로마서 오 장의 주제 아닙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예수밖에는 우리가 살 길이 없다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되셨고 우리가 은혜 받고 바라보니 그분에게는 독생자의 영광. 예수님은 독생자입니다.
아멘.
한 분밖에 안 계신 그분. 그분이 십자가에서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속죄는 예수의 피밖에 없죠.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Without the um, blood of Jesus Christ, there is no forgiveness. Without shedding of blood, there is no forgiveness. 예수님의 피 흘림이 없으면 no forgiveness. 용서도 없다. 사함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맘 놓고 어떻게 찬송 불러야 돼요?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는 거죠. 아멘.
아멘.
요 길이 살 길이다 그 말이에요. 요거를 가르쳐주면서 요 길로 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사는 것을 기뻐하셔서 또 강조합니다. 이십삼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죄를 짓고 죽어야 마땅하지만 그 사람들 죽는 것까지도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원래 그런 분이에요. 본성이 죽이는 걸 싫어하는 분이에요. 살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악인들이 회개하지 않고 죽는다고 내가 기뻐하겠느냐? 아니다. 그게 아니다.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않겠느냐? 어찌 기뻐하지 않겠느냐는 어법은 뭐예요? 기뻐한다 그 말이죠. 응? 生きることを喜ばないだろうか。不是喜悦，不是喜悦, 기뻐하지 않겠느냐? 뭐를? 他活吗 하고 질문합니다. 他活吗. 활동이라는 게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질문합니다. 不是喜悦他活吗 하고 질문하시는 거예요. 不是 그렇지 않냐? 喜悦 喜悦 하면은 기쁨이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기뻐하니 뭐를? 그 사람이 뭐 사는 것을 내가 기뻐하지 않겠느냐? 어법을 그렇게 영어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am I not pleased? 내가 기뻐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they live. 그들이 사는 것을 내가 기뻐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사는 것을 이렇게 기뻐하신단 말이죠. 하나님은 본성이 선하시기 때문에 악을 모르십니다. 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악하고 죄가 많고 회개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본성이 선하시기 때문에 아버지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 앞에 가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내가 어찌 기뻐하지 않겠느냐 하고 기뻐, 너무 기뻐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애가 태어날 때도 기쁘고 성장할 때도 기쁘고 장가갈 때도 기쁘고 시집갈 때도 기쁘고 또 이렇게 뭐 성공할 때도 기쁘고 다 기쁘지만 일단 제일 기쁜 건 뭡니까? 살아있는 걸 제일 기뻐하는 거예요. 죽어봐, 죽어봐. 기쁨이 있나? 없죠. 하나님은 우리가 살기를 기뻐합니다. 좀 제발 만수무강하시고 잘 살기를 바랍니다. 에? 죽으려고 애쓰지 말고 살기를 바랍니다. 에? 사는 걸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은총과 축복을 주셨는데도 경고를 내리십니다. 어떻게 하겠느냐? 이십사 절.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의에서 떠나서 범죄하고 악인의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반대로 질문하시죠. 그 행한 의로운 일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어제까지 뭐 주님을 위해서 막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텔레비 나오고 막 유명하고 많은 것들 다 잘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의 의를 떠나서 제멋대로 살면 이제까지 행한 모든 것들을 나는 기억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겠다. 그래서 신앙은 지금이 중요하다. 아멘. 아멘. 십 년 전에 잡수신 거 지금까지 배부른 분 계십니까? 배가 고장이 나도 엄청 십 년 동안 고장난 사람입니다. 어제 먹은 것도 오늘까지 영향은 조금 주지만 어제 밥 잡수셨다고 오늘까지 배가 불러가지고 나 괜찮아. 그럼 뭐 장사가 안 되잖아요. 지금 먹을 때 배부른 거예요. 은혜도 마찬가지요. 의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님의 의를 떠나면 나는 너희들 지금까지 했던 거 하나도 기억하지 않고 내가 다 죽이자. 나는 살기를 기뻐하고 살기를 바라지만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고 이십사 절에 그, 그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는, 이건 배교자를 얘기하는 거죠. 자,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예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다시 새롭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돈 떨어져 뭐 모든 거 다 떨어져서 돌아왔지 않습니까? 이제 아버지 집에 돌아온 이유가 뭡니까? 이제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삶을 새롭게 해서 아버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순종하고 그냥 이렇게 참 행복하게 살려고 돌아온 거 아니겠어요? 탕자가 돌아와서 그러려고 돌아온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그렇게 해서 받아주신 거 아니에요? 근데 다 거짓말로 그냥 사탄처럼 변장하고 돌아와가지고 아버지한테 며칠 동안 눈, 눈 가리고 잘하고 있다가 아버지 또 줘, 또 줘 해가지고 아버지 재산 다 뺏어가지고 또 도망가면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는 안 기다리지도 않고 안 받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돌아온 이상 이제는 아버지 밖에는 살 길이 없사오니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은 이것은 의가 되고 공의가 됩니다. 그래서 의로 인하여 살리라 그런 거예요. 조그만 거 뭐 착한 일을 한 거 하나 한 거 말고 전체적으로 바라볼 때 의가 되고 공의, 의가 되고 공의인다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의라고 신약에서는 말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전하고 선교하고 해야 되는 거죠. 이거 하려고 우리가 선교 회복하는 거예요. 이게 회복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배교자의 최후는 멸망을 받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앞에 돌아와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언제까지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끝까지. 언제까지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참 부름을 받아 잘 쓰임받다 버림받는 사람의 예가 하나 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쏙 들어가고 머리도 제일 좋아가지고 언제나 이 구찌반지가 세가지고 언제나 이 발언권이 있고 그렇습니다. 옥합을 깨뜨릴 때도 삼백 데나리오나 되는 걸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야지. 어떻게 가서 그걸 조금만 이렇게 쪽쪽 뿌리든지 하지. 하나를 다 깨뜨려 삼백 개, 삼백만, 삼만 불짜리를 한 번에 깨뜨리는 등신이 어디냐면 떠들고 아주 이, 저, 이 말을 잘합니다. 그 사람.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사람한테 늘 앞세워서 말을 하고 사람들은 그 사람 얘기하면 우리도 이하 동문입니다 하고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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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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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나와신 게 말이지 맞아 맞아 이래서 그 누구죠? 가룟 사람인데 유다예요. 이름 유다. 이놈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먹고 결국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자살하잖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었느니라.
세상에 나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해 나와가지고서 지랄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한 사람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나오시기를 정말 잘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게 생겼으니 이보다 큰 축복이 어디 있느냐고 말입니다. 가룟 유다 같은 이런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죽도록 충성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합시다. 에, 이렇게 결론을 맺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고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 같은, 우리 생각하고 같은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다릅니다. 그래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것은 우리가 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순종하는 겁니다. 살 길을 하나님께서는 제시하십니다. 죄를 버리고 못된 것을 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의를 행해봐라. 살려준다는 겁니다. 그걸 내가 얼마나 기뻐하는지 아느냐. 이걸 불순종하고 죽는 것을 내가 기뻐하겠냐? 아니야! 나는 사는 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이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인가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들에게 일러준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살 길을 만들어주시고 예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죽는 것까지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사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답니다. 여러분, 눈 뜨고 살아있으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몸을 가지고 천국 가는 건 아닙니다. 병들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고 사라지지 아니하고 부활체 영원한 그 몸을 가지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땅에서는 목사님도 병들고 권사님도 수술하고 장로님도 머리가 이상해서 입원도 하시고 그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는 것을 기뻐하셔가지고 이 승치 장로님 우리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습니까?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조금 더 날씬해지셨네요. 얼마나 감사해요. 건강하게 이렇게 회복돼서 앞자리에 오셔가지고 회를 이렇게 받고 계시잖아요. 송태숙 권사님, 이 동맥 부분에 암이 붙어있다고 그림에 몇 번을 찍어도 나와서 수술을 못할 것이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살짝 비껴가지고 열세 시간 걸려서 정말 힘든 수술이었지만 그게 암세포가 이 동맥, 이 피 통하는 그 부분하고 살짝 비껴서 그거 똑 떼내서 이제 재발하지 않고 빨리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되겠죠? 아멘. 아멘. 혼다 장로님도 지금 여러분 그 수술을 했는데 그래도 수술 잘 되고 또 이 암세포는 수술하려고 그러다가 건드리지도 못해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그런데 이 의사들이 좀 이상하다고 그러잖아요. 암세포가 다 어디가 암, 이 시가이라고 하는데 일본 말하면 시체 뼈, 그 암세포의 시체들. 이 시체들이 어디서 나왔냐고. 의사들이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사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영생을 주시게 될 것입니다. 복음 중에 복음 아닙니까? 예수님 우리를 살리러 오셨습니다. 저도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대언한 여러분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영혼이 살아나길 바랍니다. 기도가 살아나길 바랍니다. 헌신이 살아나길 바랍니다. 전도가 살아나길 바랍니다. 선교가 살아나길 바랍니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아기가 생길지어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 사람이 못해요. 그러니까 무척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면 아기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모든 것들을 다 아버지 앞에 맡기고 우리 나가자 말이에요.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감사합니다.